남미 DLC 불월 1936년 독일은 카이저 복위를 하고 헝가리는 오스트리아 헝가리를 복원하는 세계선. 아르헨티나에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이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짜잔.
아니, 이건 대체 무슨 흉물이야.
나는 파시즘을 사랑한다. 최면 어플로 파시즘 사랑꾼이 된 로베트로는 민족주의자들과 협력하기 시작하더니 영국과 결별까지 하는군요. 한편 독일에서는 내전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코수염은 베를린에서 결사항전했지만 결국 패배하고 말았고 이상하게도 그의 시체는 아무도 찾지 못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얼마 후 아르헨티나에 의문의 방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어디서 많이 봤는데 누굴까요?
아르헨티나엔 당신 같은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모든 권력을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그렇게 죽을 뻔한 코수염은 아르헨티나에서 권력을 잡는 데 성공합니다.
이 녀석 어디 갔지? 당장 나와.
코수염의 시체를 못 봐 화난 녀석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얌전히 살아야겠군요.
휴, 간신히 살았네. 이제 아르헨티나는 제4제국으로 불리게 될 것이다.
는 개뿔 바로 제4제국을 선포해 나 히틀러 여기에 살아있노라 를 당당히 외쳐버립니다. 역시 한쪽 알이 없어서 그런가 상남자로군요. 그렇게 국기까지 바꿨지만 아직은 껍질만 독일인 남미의 약소국일 뿐이죠. 진정한 독일이 되기 위해선 본토를 수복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국력으론 어림도 없겠죠. 군사력을 꾸준히 늘려주면서 주변의 만만한 국가인 시스플라티나를 합병하고 칠레를 공격해 영토를 조금이라도 늘려주겠습니다. 이 와중에 독일은 카이저가 돌아왔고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부활했습니다. 시대를 역행하는 동맹국의 판도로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일테르는 남미 국가들을 침공해 느리지만 체급을 불리고 있습니다. 남미는 역사에서도 별로 한 게 없는지라 하루 종일 남미에서 전쟁만 하고 있군요. 역시 남미 DLC. 일테르가 개뻘짓하는 동안 유럽에서는 돌연 폴란드가 독일에게 단치히를 반환하고 영국은 탈식민지화를 진행해버렸습니다. 판도학적으로 끔찍하기 그지없군요. 끔찍한 판도학적 테러에 분노한 독일은 테러범 영국을 조지고자 동맹국을 다시 부활시켰고 결국 연합국 대 동맹국이 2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맙니다. 세상이 혼란스러울 때가 기회입니다. 딱 봐도 그 코수염이 피난해 남미에서 나쁜 음모를 꾸미고 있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못하고 있죠. 일테르는 페루와 에콰도르도 합병하고 남미 최강국인 브라질도 순식간에 합병해버립니다. 이러한 일테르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에 감복한 남미 사람들은 일테르의 통치를 오히려 환영하고 있군요.
좋았어.
한편 같은 파시즘 동료인 일본은 중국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력도 성장했으니 파시스트 동지의 어려움을 모른 채 할 순 없죠. 내가 도와주겠다 일본. 그렇게 열심히 일본을 도와주고 있는데 이런 젠장, 기여도가 겨우 4%네요. 기껏 도와주러 왔더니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입 벌려 민주주의 들어간다.
아이 이런 망할. 일본이 항복한 덕분에 중국 내 일본 점령지가 모조리 반환되고 말았습니다. 젠장 무슨 일이지? 갑자기 보급이 모조리 끊겼잖아. 중국 땅 위에 있는 일테르의 병력은 순식간에 고립되고 말았다 이 말이죠. 신속한 대응 덕분에 해안가로 탈출에 성공했지만 까딱 잘못하면 전 병력이 중국에 갇힐 뻔했습니다. 하지만 일테르가 누구입니까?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기적의 상남자. 물론 알은 하나밖에 없지만 말이죠. 일본이 전쟁에서 빠진 지금 중국을 잡으면 한 번에 꿀꺽할 수 있겠죠.
좋았어.
중국 보병을 갈아버리기 위해 로켓포 사단을 만들어줍시다.
푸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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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슈슈슈슝.
로켓포 이거 쏘는 게 멋지다는 거 빼면 장점이었으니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전쟁하면서 중국의 협력 정보도 착실히 준비해주겠습니다. 한편 유럽에선 결국 동맹국이 런던까지 따면서 동맹국이 승기를 잡는데 성공합니다. 가짜 독일이 더 커지기 전에 중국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중국이 항복했습니다. 그렇게 거대한 중국 땅을 얻은 일테르, 바로 중국의 협력 정부를 수립해 남아메리카는 중국을 만들어줍시다. 덕분에 엄청나게 많은 공장을 얻음과 동시에 자원 부족에서도 해방되게 되었습니다. 한편 유럽은 연합국이 항복하면서 공공의 적을 잃은 동맹국은 해체되었으며 프랑스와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전쟁을 하고 있군요.
네가 먼저 와라.
너가 먼저 와라.
스위스 없었으면 넌 벌써 죽었어.
스위스보다 약한 주제에.
저런 바보들이 육로가 없어서 서로 간만 보는군요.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바로 프랑스 편에 붙어 잃어버린 독일의 영토를 수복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본토 수복의 꿈을 이루는구나. 나를 축출한 녀석들을 모조리 쓸어버리겠다.
푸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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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숑.
그렇게 다시 독일을 통치하게 된 일테르, 독일 국민들 역시 두 팔 벌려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럴수가, 낙지놈들이 부활하다니.
위기를 느낀 미국이 뒤늦게 남미를 공격해오지만 일테르는 오히려 중남미 국가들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기어코 미국 본토를 공격하는군요. 그렇게 미국이 항복하고 아메리카 대륙의 지배권을 공고히 한 일테르, 핵심 인구만 2억에 가깝군요. 이제 더러운 빨갱이 놈들을 지구상에서 청소할 때가 왔습니다.
드디어 빨갱이를 쓸어버리고 레벤스라움을 완성할 수 있겠군. 나의 핵찜질을 받아라, 스탈린.
그렇게 그는 축출당하고도 기적적으로 회생해 레벤스라움을 건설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세계의 미래는 어둡기만 하군요. 지금까지 붉은새였습니다. 감사합니다.